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주의해야 할 것들, 그리고 멀리해야 될 것들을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분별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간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라 생각이 됩니다. 사도행전 15장의 말씀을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안디옥에 내려와 가지고 형제를 가르치는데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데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가 말씀을 가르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 받는 진리를 전하고 있었는데, 지금 유대로부터 안디옥에 내려온 어떤 사람들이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받지 못한다, 자꾸 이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적지 않게 이제 안디옥 교회 다툼이 일어나고 변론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이 문제에 대해서 정확한 주님의 뜻을 알고자 해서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도 역시 똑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예루살렘에서도 바리새파 중에 어떤 사람들이, 어떤 믿는 사람들, 그 바리새파였지만은 이제 예수를 믿는 그러한 사람인 거죠. 이런 사람이 일어나서 말합니다. 이방인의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방인들에게도 모세의 율법을 가르쳐야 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고 그리고 할례를 받으라고 가르치는 것이 마땅한 것 아니냐 하고 지금 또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일에 대해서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사도 베드로께서 사도행전 15장 8절로 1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줄을 믿노라. 그러니까 우리 조상들이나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왜 이방인들에게도 매게 하려고 하냐? 우리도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는 것이지 않냐? 그러면 이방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가르친 것이 옳다. 이게 이제 사도 베드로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안디옥에서 온 바나바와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들을 말씀을 합니다. 간증을 하는 거죠. 복음을 전했을 때 이방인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되는 그 놀라운 일들, 성령의 은혜가 그들에게 충만히 임하였던 일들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인 야고보께서 사도행전 15장 19절로 21절에 거의 결론적인 말씀을 했어요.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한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그러면 이방 땅에 있는 그 회당에서도 모세 율법을 읽고 모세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잖아요. 그러니까 모세 율법을 가르치고 할례를 가르치고 율법을 가르치는 일들이 회당에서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는 우리가 이것을 편지해서 알려주자 하고 지금 말씀을 한 거죠. 그래서 이방인들 함께 돌아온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자. 괴롭게 하지 말자라는 것은 할례를 받아야 된다든지 율법을 지켜야 된다든지 이런 말 하지 말고 몇 가지만 멀리하라고 편지를 하자. 그래서 그 편지한 내용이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 이렇게 편지를 하자. 그래서 이 편지를 이방에 있는 교회들에게 보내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서 확정된 것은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복음 진리가 굳게 세워졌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이 복음 진리가 훼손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예수를 믿는 우리도 역시 우상의 더러운 것, 음행, 목매어 죽인 것, 피를 멀리해야 되는 것은 이 말씀과 같이 순종해야 될 말씀이다. 이방인에게 보낸 편지에 이 말씀을 하셨으니까 오늘날 우리도 사실은 이방인이죠. 그럼 이 편지를 받는 사람은 우리들인 거죠. 그래서 멀리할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본문에 나와 있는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의할 것이 무엇인가, 멀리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다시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는 상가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본문 14절로 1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이렇게 하신 말씀을 볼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삼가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무슨 의미의 말씀인지를 전혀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 누룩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우리가 떡을 안 가져와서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앞에 있는 마가복음 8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떡 7개와 생선 두어 마리로 약 4,000명을 먹이신 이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 14절을 보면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배에 떡 한 개밖에 없었어요. 지금 4,000명을 먹이시고도 남았는데, 근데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떡이 배에 한 개밖에 없어요. 제자들은 떡을 가져오기를 잊어버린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은 아, 우리가 떡을 안 가져와가지고 이 배에 떡이 없으니까 저렇게 말씀하시는 것이다 라고 수군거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는 것이 아니라 수군거리는 거예요. 아, 우리가 떡을 안 가져와서, 우리가 떡을 안 가져와가지고 우리가 떡 가져온 걸 잊어버려가지고 지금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수군거리고 있는 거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를 묻지를 않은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의 떡을 가져오기를 잊은 것을 책망하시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너희가 떡을 가져오지 않아서 떡이 없으니 떡을 만들어라. 떡을 만들 때는 바리새인의 누룩이나 헤롯의 누룩은 쓰지 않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먹는 떡과 그 떡에 들어가는 누룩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먹는 떡과 그 떡에 들어갈 누룩에 대해서 지금 생각을 한 거죠. 다시 본문 17절로 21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강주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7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그러면 주님께서 이런 이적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는 것을 통해서, 아, 떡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구나, 떡에 들어가는 누룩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이제 제자들이 알게 된 거죠. 비로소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헤롯의 교훈을 삼가라는 말씀이라 라는 사실을 그때서야 깨닫게 되었다 하는 거예요. 같은 내용의 말씀이 마태복음 16장 5절로 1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마태복음 16장 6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마태복음 16장 8절에서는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제자들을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고 책망하셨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16장 11절로 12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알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때서야 깨달았다는 거예요. 오병이어의 이적을 행하신 주님께서 떡이 없음을 논의하는 제자를 향해서 믿음이 작은 자를 책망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줄을 우리는 믿습니다. 저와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만을 따라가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 잘못된 교훈이 들어오지 않도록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잘못된 교훈, 잘못 해석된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는 삼가 주의하고 육신을 쳐서 복종시켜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복된 성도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주의하라 하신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바리새인의 모습에서 바리새인의 누룩, 곧 바리새인의 교훈을 알 수가 있어요. 그들은 경건의 능력은 없는 자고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입니다. 경건의 모양만 추구하는 외식적이고 그리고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외식이 우리가 주의해야 할 누룩이라는 겁니다. 외식하는 그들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나팔을 불며 구제했습니다.
뭐 구제할 일이 나팔 불고 구제할 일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하니까 구제를 할 때 나팔을 분 거예요. 실제로 나팔을 분 겁니다. 실제로 나팔을 불고 나서 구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팔 소리가 나니까 사람들이 돌아볼 거 아니에요. 어디서 나팔 소리가 나? 하고 돌아볼 때 그때 이제 구제를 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구제를 하는구나. 그러니까 얼마나 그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려고 하는 모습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들은 기도할 때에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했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기도할 때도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사람이 많이 보는 자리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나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고 있다는 거죠. 금식할 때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했습니다. 나 지금 금식하고 있어. 누가 봐도 금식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모습을 통해서 사람에게 영광을 취하려고 했다. 사람에게 칭찬받으려고 했다. 사람에게 뭔가 보이려고 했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3장 13절로 그 이하 36절까지 말씀해서 7번에 걸쳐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하면서 책망하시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들의 외식적인 모습을 책망하셨습니다. 그저 한 구절을 보면은 마태복음 23장 27절로 28절의 말씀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그래서 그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마치 회칠한 무덤 같다는 거예요. 무덤인데 무덤의 겉에다가는 회칠을 해가지고 예쁘게 꾸며놓은 거죠. 그런데 사실은 그 무덤 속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의 모습이 그렇다는 거예요. 영적으로는 죽어 있는데, 영적으로는 죽은 상태인데 겉으로는 그냥 자신이 영적으로 은혜로 충만한 자의 모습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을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정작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외식하는 자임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자신들이 매우 경건한 자이고 하나님께서는 자신들을 인정하실 것이라고 믿고 그리고 스스로 자신을 높이는 교만한 그러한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러므로 바리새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신 말씀 우리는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의 삶, 코람데오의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람에게 나타내고자 하는 삶, 자신의 그 신앙생활이 그 누구보다 경건한 신앙생활이라고 그렇게 보이려고 하는 삶, 그런 삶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건한 자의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지, 사람에게 나 이런 정도로 경건한 삶을 살고 있어 하고는 외식적인 삶의 모습이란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지 아니하도록, 그러한 누룩이 우리 신앙생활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는 주의하고 또 주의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께서도 주님을 만나기 전에 자신의 모습을 빌립보서 3장 4절 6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자라. 자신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을 때 자신의 모습은 바리새인이었다는 거예요. 그때 바리새인이었던 자신의 모습은 어땠냐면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자였다는 거예요. 내가 율법으로 흠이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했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는 자신의 죄인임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주님 앞에서 사도 바울께서는 지금 이렇게 육신에 자랑할 만한 것, 육체를 신뢰할 만한 것들을 열거해놨지만은 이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그가 그렇게 의지했던 것들, 그런 것들은 다 이제 배설물이다. 내가 바리새인 시절에 의지했던 것들, 그것들은 다 나에게는 배설물에 불과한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그러면 헤롯의 누룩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세상의 권력과 부귀와 영화를 추구하는 삶의 모습을 가르치는 겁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둔 삶의 모습이 아니라 이 땅에 마음을 두고 땅에 있는 것에 소망을 두고 사는 삶의 모습입니다. 헤롯이라는 이름으로 성경에 몇 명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헤롯 왕을 헤롯 대왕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런 아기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베들레헴 지경에 2살 이하의 어린아이들을 다 학살해버린 장본인이에요.
헤롯의 가문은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하지 못할 일이 없었습니다. 헤롯 대왕이 죽은 후에 세 아들이 나라를 나누어 가졌는데 그 중에 하나는 분봉왕 헤롯입니다. 우리가 헤롯왕 할 때 또 그 헤롯왕이에요. 그는 헤롯 안디바라고도 불려집니다. 그의 동생은 헤롯 아칼라오였고 그의 이복 동생은 헤롯 빌립입니다. 그는 이복 동생인 헤롯 빌립의 아내를 빼앗아가지고 자신의 아내로 삼아버렸어요. 그래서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세례 요한이 그 헤롯 안디바를 향해서 당신 지금 잘못한 거요. 어떻게 동생의 아내를 취해서 당신의 아내를 삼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것이라고 그렇게 세례 요한이 그 책망한 거죠. 그랬더니 이 헤롯 안디바가 잡아서 옥에 가두었다가 나중에 목을 베어서 죽였어요. 그 세례 요한을 죽인 자 헤롯 안디바입니다. 자신의 부귀와 영화를 위해서는 못할 것이 없는 자, 그것이 헤롯입니다. 그리고 그가 다스릴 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오직 모든 관심이 이 땅에 집중되어 있는 헤롯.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오셨음에도 믿지 아니하고 오히려 죽이려고 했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 일조를 한 헤롯의 가문입니다. 욕심으로 가득하여 세상 권력, 부귀, 영화를 쫓아가게 되고 결국은 파멸 이르게 하는 것이 헤롯의 누기란 사실을 우리는 말씀에서 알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모든 타락한 일들의 핵심을 들여다보면 헤롯의 누룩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오늘날도 헤롯의 누룩에 빠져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세상 권력, 부귀, 영화, 이것을 위해서는 못할 일이 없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는 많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모습인 거죠. 바로 그런 사람들 헤롯의 누룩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헤롯의 누룩에 빠져 있는 사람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 세상 권력 추구하며 사는 사람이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와 가지고 자신이 경건한 자인 것처럼 행동하는 경우를 얼마든지 볼 수 있어요. 세상 부귀 영화를 추구하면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는 나가야지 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이 아니라 어떻게 하든지 뭐 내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 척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하는 사람들 있죠. 선거철만 되면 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세상 권력을 추구하고 부귀 영화를 추구하고 그리고 당선된 이후에는 한 번도 찾아오지 않고 돌아보지도 않고 자신의 권력을 누리는 자들, 그러면서도 나는 예수 믿는다고 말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이 나라를 어지럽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만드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정말 힘쓰고 세상 권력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세상에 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해야 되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정치권에 들어가서 일하는 사람이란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예수 믿는다는 허울을 뒤집어 쓰고 나가가지고는 예수님 영광 다 가려버리고 자기 욕심 채우고 하나님 영광 다 가릴 뿐만 아니라 주의 몸된 교회를 욕되게 만드는 이들이 얼마나 많아요. 헤롯의 누룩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그로 인해서 교회는 어려움에 빠지게 된 거예요. 예수님은 또한 마태복음 16장 6절에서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라고도 말씀했어요. 사두개인들의 누룩은 또 무엇입니까? 이 말씀을 본문 15절 말씀을 다시 비교해서 보면 이래요. 본문 15절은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에서는 헤롯의 누룩이라고 한 것을 마태복음에서는 사두개인의 누룩이라고 주님께서 표현하신 겁니다. 이것이 바로 사두개인들이 정치적이고 현세적인 사람들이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중요한 단서가 돼요. 당시에 사두개인들은 정치의 지도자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의 많은 수가 헤롯 왕국을 지지하는 헤롯 당원이기도 했어요. 사두개인들은 모세 오경 이외에는 성경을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고 영적인 것들을 다 부인했어요. 또한 사두개인들은 정치에 참여한 이들이 많았기 때문에 정치적이고 세속적인 삶, 현세적이고 물질적인 삶을 추구했습니다. 사두개인들의 누룩은 정치적이고 세속적이고 현세적인 물질주의를 따르는 교훈, 세상과 타협하는 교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헤롯의 누룩이나 사두개인의 누룩이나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성도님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바리새인의 외식적인 신앙생활의 누룩을 주의해야 합니다. 권력과 부귀 영화를 위해서는 어떤 것이든지 할 수 있었던 헤롯의 누룩을 주의해야 합니다. 정치적이고 세속적이고 현실주의적인 세상과 타협하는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또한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누룩이 나도 모르게 가만히 들어오지 못하도록 더욱 깨어있어 기도하고 우리 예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누룩은 가루에 들어갔을 때 누룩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알 수가 없어요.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 누룩을 들어왔을 때는 보이지도 않았어요. 이 누룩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까 생각을 못했어요. 누룩이 퍼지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교회 안에 이러한 외식적인 누룩, 세상적인 누룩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들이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이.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 외식적인 이러한 누룩과 세상적인 누룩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고 막아내야 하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 오늘날 이 땅에서 살고 있는 우리들을 향해서도 상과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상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삶, 경건한 삶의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나타내려고 하는 외식의 신앙생활이 우리를 사로잡지 못하도록 우리는 깨어있어 기도하며 주의해야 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삶이 외식의 누룩처럼 퍼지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합니다. 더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기도하는 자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헤롯의 누룩이나 정치적이고 세속적이고 현실주의적인 가치관을 따르는 사두개인의 누룩이 우리의 삶에 퍼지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저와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